미디어유스 박선지 기자, MZ세대의 기록은 특별하다. X세대부터 MZ세대까지 우리의 기록 역사는 현재 진행형이다. 하루 있었던 일들을 직접 손으로 쓰고 그리며 기록하는 일기장, 사진첩과 다이어리에 기록하며 일촌평 방명록으로 일촌들과 소통하는 싸이월드가 존재했다. 이제는 손그림 대신 사진을 남기고 다양한 소셜미디어에 일상을 기록하고 있다. 이를 라이프로깅이라고 한다. Backslash life와 backslash logging의 합성어로 삶을 기록하는 것이다. 이 개념은 1945년 등장했으며 미국 국가과학기술연구소 소장 버니바 부시가 자신이 보고 듣고 말하는 걸 기록하는 것을 처음으로 제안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다. MZ세대는 자신들이 기록한 사진과 가지고 있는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해 일상을 기록한다. 그렇다면 MZ세대가 기록하는 이유를 함께 살펴보고자 한다. 갓생, 갓 플러스 생을 추구하는 MZ세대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을 SNS로 인증한다. 이들은 변화하는 사회 속의 하루의 불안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루의 틀을 체계적이게 잡고 자신을 지켜내기 위한 욕구를 풀어내고자 한다. 이러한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상의 힘을 회복하고자 하는 ritual로 나타난다. Ritual이란 규칙적으로 행하는 의식적인 활동을 뜻한다. 이렇듯 ritual을 통해 일상적인 루틴을 만들고 나를 위한 목표를 세운 뒤 실천하는 갓생의 단계까지 온 것이다. 타인의 시선이 아닌 스스로 만족을 통해 이루어진다. 이는 갓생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소셜미디어에 기록되는데 포트폴리오로도 활용되며 함께 실천하고자 하는 러닝메이트를 찾는 서비스를 사용하기도 한다. 자신을 보여주는 것에 거리낌이 없는 MZ세대 2020년부터 연령대별 소셜미디어 이용 행태에 따른 통계를 본다면 현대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소셜미디어는 MZ세대의 비율이 약 50% 반절이 넘는 걸 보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을 알 수 있다. 대표적으로 인스타그램을 알아보자. 인스타그램 특징으로는 사진 중심이라는 것, 자기과 시적 면모가 있다는 것, 개인적인 기록 수단이 존재한다. 인스타그램은 피드뿐 아니라 24시간 공개되는 스토리를 통해 일상을 올린다. 또한 피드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꾸며 일종의 자기소개가 되기도 한다. 이러한 피드에 자신을 노출하며 긍정적 피드백, 좋아요, 댓글을 받는 것이 행복감을 높이는 데에 이바지하기도 한다.
하지만 늘 긍정의 모습만 보여주는 것도 아니다. 실제 자신을 보여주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자신의 긍정과 부정의 면을 드러낸다. 다음으로는 키워드를 통해 미즈 세대의 기록 문화를 살펴볼 것이다. 찍고 쓰고 만들고 올리며 기록하는 미즈 세대. 키워드 찍고는 무엇을 의미할까? 말 그대로 사진을 통해 기록하는 것이다. 미즈 세대에게 사진은 일상을 기록하는 그 이상의 의미이다. 셀프 스튜디오, 포토부스, 바디 프로필 등 사진의 정체성을 담는 걸 중시하는 세대이다. 2017년 인생 네컷의 탄생으로 스튜디오 촬영 접근성이 쉬워졌다. 코로나19 때문에 무기력한 사회 속 자기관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바디 프로필 촬영이 유행하고 현재까지는 증명사진 그 이상의 스냅사진을 통해 자신을 제대로 꾸미고 인생사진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인다. 다음 키워드는 쓰고이다. 미즈 세대는 왜 블로그에 기록할까? 바로 다른 소셜미디어에 다 담지 못하는 일상을 편하게 풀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블로그 포스팅의 특징을 본다면 긴 글로 자신을 자세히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다. 글자 제한과 요약을 중시하지 않는 플랫폼이라 다양한 일상을 기록할 수 있다. 대표적으로 네이버 블로그의 주간일기 챌린지가 있다. 일상은 기록해야만 기억되니까 꾸준한 기록을 습관으로 만들어 보아라는 것이다. 일주일간의 일상을 꾸준히 작성하면 한 주마다 포상을 준다. 네이버 블로그에 따르면 챌린지를 시작한 블로거는 약 103만에 이르렀으며 주간일기 챌린지 참여자 중 88%가 미즈 세대라고 한다. 다음은 만들고이다. 모두가 즐겨보는 유튜브 즐겨보기도 하지만 만드는 이들도 존재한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영상을 만들고 유튜브에 기록할까? 바로 텍스트나 이미지만으로 표현할 수 없는 한계를 넘어서 일상을 생생하게 기록할 수 있다는 이유이다. 자신의 일상을 생동감 있게 전달하는 브이로그가 대표적인 예이다. 마지막 올리고의 키워드는 어떤 소셜미디어를 의미할까? 바로 \X, 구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이다. X는 짧고 강력한 밈과 웃긴 짤로 자신의 관심사와 취향을 표현한다. 짧은 텍스트만으로 일상을 기록하며 대부분의 이용자가 익명으로 활동해 편하게 드러낼 수 있다는 점이 있다. 또한 덕질과 밈의 기록소이다.
인스타의 경우에는 일상을 자신만의 분위기로 꾸며 표현할 수 있고, 스몰 시간이 지나면 기록이 사라지는 스토리로 가볍게 남길 수 있다는 것이다. 스토리는 하이라이트라는 기능을 통해 일상을 archiving할 수 있다는 장점도 존재한다. 이처럼 MZ세대는 자신을 기록하며 정체성을 확립하고 성장한다. 단순 기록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각 소셜미디어마다 존재하는 특징을 파악해 자신이 원하는 기록을 한다.